오늘은 어몽어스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 무궁화 꽃이를 해볼게요. 영이 아닌가 원래. 일단 뽑기를 해볼게요.
어? 쟤자 점프 문 닫게 하려고 하는데?
제가 저번에 해봐서 새로운 거 깔았어요.
째자, 너 아무리 뛰어넘는다 해도 거기 뛰어넘으면 큰일 날 줄 알아.
근데 얘 뭘 뛰어넘을 것 같은데 야옹거려.
너 문 닫게 하려고 하는 것 같다, 또. 거기다 뒤로 까당 해가지고 막 꼴통 깨져, 엄마.
응? 죽었.
째자, 너도 이러구만.
살려주세요.
이러면 큰일 날 줄 알아, 아주 그냥.
아빠도 들어가. 아, 네, 내려 들어가.
넌 째자 못 오는 데야, 여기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메롱 메롱. 째자 출입 금지라고 써놓을까?
응, 째자 출입금지.
잠시만 나갔다 올게.
제자 금지.
아, 여기서 써놔.
아니야. 나 그거 저쪽에 있단 말이야.
그럼 이번엔 이거 줄다리기. 줄다리기 영업. 이거 어떤 거지?
째자 출입금지.
대리 금지 출입 금지라고.
음, 올려버리기를.
얘네 글 못 읽잖아.
알아. 대리 금지 출입 금지라고.
저희가 이겼네요. 얼린, 얼, 얼리지도 않았는데. 얼리지도 않았는데 이겼어. 으아. 이게 바로 난가. 낙인 난데 나.
째자.
으하하하.
쟤네 글 읽을 줄 알아?
아, 몰라 몰라.
째자랑, 째자랑 모두 짜증나겠다. 아, 이것들은 씨발 엄마고 못 들어오지 않느냐?
넘어갈게요.
왜 그런다냐?
뛰어. 막아놨네. 샀어?
아빠 베개 막 발로 그렇게 하지 마. 더럽고롱. 오, 내놈.
그냥 넘어갈게요. 다시 해볼게요.
째자.
재밌네, 이게. 음.
째자. 못 들어오지롱, 못 들어오지롱. 째자야.
제발, 마지막.
오예, 그래도 마지막. 여기까지.
째자, 째자, 째자.
다른 사람 따라갔네요.
세준, 아빠 베개 발로 하지 말라고. 어? 왜 자꾸 못생긴 짓만 하려고 그래. 잘생겨가지고. 어디야, 이것만. 세준아, 어제 이불 시원했어?
문 닫았다 열어.
뭐?
응.
나 안 썼는데.
아, 거기다 쓰지 마. 네가 거기 열고 들어와.
어.
두 개 같이 눌러야 돼. 그래서 당겨도 되고 밀어도 돼. 두 손으로 해, 두 손으로.
안녕하세요.
응.
넘어가겠지.
당겨도 되고 밀어도 되고.
다시 한 번 더. 응?
응, 일바.
제발 맛. 안돼, 세 번째.
걔네가 알아. 야, 임마, 진짜.
전통이래. 일바. 전통이래. 박세준 전통. 봐봐 이거. 아, 뭐야 이거?
야. 응, 바람.
응, 때려 못 들었어?
일부러 떨어지는.
이게 뭐야 이게? 이거 뭐 들어간 거야?
제발 마지막. 오, 그래도 마지막입니다.
아유, 연아 이쪽으로 와. 아빠 팔 아파.
이거 재밌겠다.
연아 이쪽으로 와.
음, 사람들이 다 떨어져서 길을 알려주네.
누구랑, 너 누구랑 통화해? <laughs> 째자 넘어왔어. 여보, 째자 넘어왔어. 째자는 맞아.
럭키 인당. 아이고.
아, 여기다가
이거 얻어볼게요. 광고 봐야 돼.
밀크.
음, 광고.
하나 넘어오네.
살려버리고.
밥.
어, 진짜.
오, 재밌어 엄청. 이 게임 뭐야 이거. 깔아버려야겠어.
혼내주면 돼. 이거 누르면서.
아니, 이 게임 말고. 이 게임 너무 재밌어 이거.
그럼 세준이 못 들어오게 해야겠구나.
완벽한 커피 삼 디.